2025년 5월 28일 캄보디아와 태국의 국경에서 총성이 울렸습니다. 하지만 진짜 충돌은 그 이후에 시작됐습니다. 태국 우본라차타니주의 남위안 국경지대, 태국과 캄보디아 군이 총격전을 벌였고 캄보디아 군인 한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양측은 서로 먼저 발포했다며 책임을 떠넘겼습니다. 이날 이후 양국 관계는 빠르게 악화됩니다. 다음 날 양국 군 참모총장은 긴급 회담을 가졌지만 해결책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6월 2일 훈마넷 캄보디아 총리는 국제사법재판소 제소를 공식화하며 태국이 동의하지 않더라도 단독으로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훈센 상원의장은 이 지역이 가자지구처럼 될 수 있다며 강한 경고 메시지를 날립니다. 6월 3일 캄보디아 국회는 ICJ 제소 지지 결의안을 통과시킵니다. 국민 여론도 강경쪽으로 쏠리며 정부 조치는 더 강해졌습니다. 6월 12일 캄보디아는 모든 방송국에 태국 드라마, 영화 방영 금지를 지시합니다. 같은 날 태국산 식품의 주요 유입 통로인 다운 국경을 폐쇄하며 경제 제재에 나섭니다. 6월 13일에는 모든 태국 영화의 수입과 상영도 전면 중단됩니다. 6월 14일 프놈펜에서 양국 고위회담이 열렸지만 입장차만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사건이 벌어집니다. 6월 15일 태국 총리 패통탄과 훈센 상원의장 간의 통화 내용이 유출됩니다. 태국 총리는 자국군 지휘관을 우리 반대편 사람이라고 표현했고 캄보디아 상원의장 훈센은 이 녹음을 최소 80명과 공유했다고 밝혔습니다. 태국 정가에는 큰 파장이 일었습니다. 6월 18일 캄보디아는 태국산 과일 수입을 전면 중단했고 6월 20일 태국산 전기와 가스 수입까지 제한됩니다. 6월 22일 이후 일부 태국 통신사의 인터넷 서비스도 차단되며 양국 갈등은 디지털 영역으로까지 번집니다. 양국은 사실상 전면 단절 상태에 들어섭니다. 6월 24일 태국 반부패위원회는 총리 윤리 위반 조사를 결정했고 헌법재판소는 탄핵 심사를 검토 중입니다. 연정 붕괴와 군부 개입 가능성까지 거론되며 정치 위기는 한층 심화됩니다. 2025년 6월 말 경제는 멈췄고 외교는 교착에 빠졌습니다. 현재 대부분의 국경은 닫혀 있고 무역, 에너지, 인터넷, 문화는 끊겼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단 한 발의 총성에서 시작됐습니다.